반갑습니다. 어, 창선 대곡에서 해울림 영농조합을 이끌고 있는 채판석입니다. 요 전경이 지금 음, 우리 어, 기업의 에, 산업, 산업 어, 공장 전경입니다. 에, 그래서 저희들은 에, 열한 가구가 참여하고 있는 어, 마을기업입니다. 아, 저희들이 목적은 에, 지역 자원화를 활용하여 어, 가공품을 생산하는 게 저 목적입니다. 에, 그래서 저희 회사는 어, 회사를 건 없지만 저희 기업은 에, 지역민과 어, 귀농인들이 합작으로 이루어낸 어, 그 마을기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에, 지금은 에, 저희들이 다양하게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저희들 목적은 어, 자원화를 활용한 가공상품을 최대한 많이 개발하는 게 저희들 목적입니다. 예, 지금 현재 생산되는 제품들입니다. 아, 돼지 감자차와 어, 유자청, 유자차라 그러죠. 어, 그 다음에 예, 비트차, 그 다음에 메리골드 꽃차, 비트즙, 예, 고사리 예, 소분화 포장을 해서 롯데백화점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저희들이 친환경 지역에서 생산하고 있는 예, 메리골드 농장입니다. 에, 요것이 저희들 신활력 플러스 사업을 해서 저희들이 갈망하던 어, 원적외선 로스팅 기계입니다. 요 기계가 가격이 한 삼천만 원 합니다. 삼천만 원인데 요 기계 가, 기계의 특징을 살리 이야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에, 원적외선에서 가공된 제품들은 타는 경향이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비트 차는 이백사십 도에서 이십 분을 로스팅을 하고, 또 메리골드 꽃차 같은 경우는 백팔십 도에서 삼십 분을 이제 로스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로스팅 기계가 앞으로 여러분, 지금 우리 신활력 플러스 사업에도 가공 분야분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아마, 어, 차류를 하고자 하는 분들한테는 이 기계가 아주 좋은 기계라고 저희들이 제가 소개를 해 올리고 싶습니다. 에, 저희들은 에, 제일 어렵던 것은 사실 그래요. 지금 어, 저희들 말기업이 결성된 그 당시에는 어, 저희들이 고사리만 가지고 출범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사리를 가지고 약 삼억 정도 매출을 올리다 보니까 고사리는 사실 지역 농가에 먼저 소득 배분이 됩니다. 이익 배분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농산물, 원, 원산, 농산물 원물만 가지고는 돈이 되지 않겠다.
그래서 농산물을 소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농산물을 롯데백화점 납품을 하면서 백 그램을 하다가 또 백화점 측에서 오십 그램 낮춰달라. 그래서 오십 그램 포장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십 그램을 해달라 그래요. 지금은요. 그래도 부득이하게 저희들이 지금 거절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 저희들이 예, 목표는 예, 우리 마을에 예, 노인 복지를 위한 시설을 갖추는 게 저희들이 목표입니다. 목표고 또한 어, 앞으로 신활력 플러스 사업을 통해서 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에, 많은 자원을 개발하여 어, 상품화하시겠다는 그것이 저희들이 또 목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서 저희들 에, 해울림 기업의 간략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 오억 됩니다. 예, 오억 되고요. 예, 지금 한 가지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요. 그림이 안 나와서 그렇습니다. 지금 저희가 어, 기획재정부에서 알앤디 사업을 어, 경상남도에서 세 개 업체가 받았습니다. 남해에서 우리 해울림과 하동에 예, 산골 이유식과 슬로푸드, 요게 세 개 기업체가 어, 알앤디 사업을 받아서 지금 저희는 마산 경남대학과 지금 그 비트 음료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래서 비트 음료를 개발해가지고 지금 십이월 말에 되면 아마 상품 출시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비트 음료는 오프라인은 아마 동서식품 총괄영업부 대리점에서 아십니까? 판매하는 걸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저희들이 생산 라인이 설비되지 않다 보니까 온라인 쪽은 저 창녕의 우포의 아침에서 온라인 쪽으로 판매하는 걸로 지금 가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저희들이 왜 이 아까 로스팅기를 도입했나 하는 것 같으면은 로스팅기에서 로스팅된 제품들이 타는 경향이 없기다 보니까 이제 칼라가 잘 나오더라고, 우려니까 침출력 우려니까. 그래서 지금 로스팅기에서 로스팅된 제품을 가지고 지금 창녕의 우포의 아침에서 지금 비트 음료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경남대학에서 어 지금 남은 거는 논문 발표와 또한 국제 논문 발표까지 경남대에서 하는 걸로 약속이 되어 있고, 지금 공교롭게도 우리 비트 음료가 예, 건강기능 보조식품이라는 라벨이 붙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비트 음료가 예, 출시가 될 것 같으면은 아마 조금 더 저희들, 어, 어, 매출에 도움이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예. 예. 예.
오억이라고 하는 게 순수하게 지금 말씀하신 비트 제품이
아닙니다. 저희들 총 매출이 고사리하고 그렇죠. 예. 포함.
비율이 오억이라고 하는데 매출이 지금 이 지금 생산 제품들은 시제품 상태의 분들이죠.
예.
그러면 그럼 실질적으로 이 조합에서는 매출, 순수 매출은 이제는 고사리를 가지고
예. 고사리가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예, 한 삼십 퍼센트는 지금 말씀드린 비트, 즙과 비트 차. 예, 그 꽃차하고 돼지감차는 금년에 출시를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영업
영업이익은 지금은 많지 않다고 봐야죠. 왜냐면 같으면 저희들이 고사리를 매입할 때는 않습니까? 농가에 써놨습니까? 그 이금 돌려줍니다. 그 돌려주는 거 뭐냐 같으면 고사리 가격이 키로에 뭐 삼천 원 같으면은 예를 들어서 삼천오백 원을 선지급을 합니다. 그
수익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조합이 운영할 실질적으로 수익 구조는.
수익 구조는 지금까지 저희들 조합원과 약속한 게 있으면 오 년까지는 전부 다 재투자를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지금 장비 구입을 하는데 상당한 그 많은 그 돈이 들어갔고요. 예, 그래서 저희들 영농조합에 났습니까? 뭐 건물 하나, 땅까지도 전부 다 법인납을 다 됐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투자를 한 사, 오 년 했습니다.